볼 수 있겠죠? 딱 봐도 완전 푸르죠? 아, 아무튼 수영장이야. 이렇게 개인 보고 있는 저입니다. 보고 있는. 오, 바람 불어. 뭔가 예쁘다. 바다가 지금 창밖만 봐도 이렇게 예뻤나? 근데 저쪽은 막 비구름이 좀 있다. 전, 와, 아직도 텐트 치고 막 있으신 분들이 좀 있네요. 저는 일단은 송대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
저쪽에 바로 가면은 바다예요. 일단 저는 오늘 목적지 가서 좀 이렇게 놀고. 오, 바다다, 바다다. 오, 보여, 보여, 보여. 바다 색깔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쁘다. 오늘 그래도 바람 조금 불긴 해도 제가 잘 온 것 같기는 합니다. 와, 아. 저는 지금 경주 감포에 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곳에 이제 한번 또 마음 먹고 작정하고 오늘 왔거든. 와, 너무 미쳤어, 너무 미쳤어. 예뻤던 곳 한 군데 있었는데 바다도 엄청 예뻤는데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 거기 몇 시간만 이렇게 딱 머물 수 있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럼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나름대로. 2시간, 3시간 딱 있을 수 있는 거. 피곤할 때 나무랑 뭐가 이렇게 작은 집 같은 게 있는데 나무가 너무 멋있어. 같아요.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여기가 송대말이구나. 우와, 갈매기. 여기는 어촌 마을인 것 같은데 옆에 붙어있는. 못 가나? 못 가면 돌아나. 우와, 바다 봐. 오, 너무 멋있다. 바람이 예사바람이 아니에요. 그럼 저는 딱 예사바람이 아니야. 날아갈 바람이야. 날아갈 바람. 여기서 스노클 이렇게 위험하게 제가 봤을 때 차를 밑으로 내려오니까 이런 데가 있네요. 저기 올라가는 길도 있고. 우와, 파도가 미쳤어. 근데 바다는 너무 예뻐. 하늘도 너무 예뻐.
근데 여기 개인 집인가? 그런가 봐. 저기가 송대말 등대인 것 같은데? 아, 여기로 가도 되나 봐. 여기로 가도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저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저 바닷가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이건 개인 마당인가? 아, 근데 집 여기로 올라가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마당인 것 같다. 그러면 횟집? 여기 가는 길이 없는 건가? 저 여기 지금 올라왔는데, 와, 좋네. 대박이다, 대박. 바다 거기 제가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내리막길에서. 우와, 갈매기 너도 멋있다. 너마저도 멋있다. 왜 이렇게 멋있니? 저 지금 여기 이렇게 약간 전망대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이거 무서운 나무인데 스치면 엄청 아프다는 것. 우와, 전망대가 미쳤다. 전망대가. 와, 와, 여기가 진짜 스팟인데? 오, 오, 너무 좋아요. 와, 바닷가. 근데 물살이 오늘 상당히 세서 바다 색깔은 진짜 미쳤어요. 와, 대박이다. 바닷가 쪽으로 저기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하다. 근데 수영을 잘하고 못하고 떠나 그냥 떠밀려고 할 것 같아. 바람이 진짜 센데요. 와, 바람 센 날 안 돼. 촬영도 잘 안 된단 말이야. 미쳤다, 미쳤어. 이거 뭐냐? 그리고 바닷가에 핀 꽃. 한 송이가 아니라 몇 송이가 폈어요. 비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좋다. 한번 송대말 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가 송대말이야. 등대 앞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등대가 저기 보이거든요. 근데 등대 앞쪽이 포인트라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바닷가는 한번 내려가 보고 싶다. 바다 색깔이 와, 너무 너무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왜 이렇게 미안해.
와, 바다 색깔 진짜 예뻐. 우와, 바람에 제가 날아갈 것 같아요. 일단은 내려가 볼게요. 사람들이, 아, 여기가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서 사람들이 아까 걸어왔던 걸 내가 걸어오는 걸 봤어. 네, 노는 사람들은 없고 송대말 등대. 저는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 사람들이 왔던 아까 그 샛길인 것 같아요. 여기를 샛길이네. 한번 가볼까? 역시 바닷가는 바닷가다. 이 뭔가 이국적인, 이게 뭐지? 알로에 같은 건가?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어요 지금. 한번 걸어가 볼게요. 바람이 진짜 너무 심해서. 우와. 송대말인데 그 갇혀져 있는 그쪽이라 그랬어. 뭔가 날 때렸다. 내 얼굴을 때렸다. 왜 때렸지? 우와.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건가? 와, 너무 멋있어요. 저기 지금 길을 한번 가보고 있는데 이 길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나오는 데가 아니라 제 바닷길로 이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산책이다. 오늘은 밑에다가 주차를 해놨고요. 보이시나요? 주차를 아주 잘했죠. 저 혼자만 단독으로. 너무 좋았어요. 편하게. 뒤에서 차가 빵빵거리는 바람에 딴 쪽으로 온 게 오히려 좋은 길로 왔던 것 같아요. 그분 때문에. 아, 저기 택시도 있네. 이게 뭐지? 국화야, 국화. 바다 국화. 아니다. 안 키워볼까? 시간을 많이 보내면 안 되더라. 일단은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는데 저기 저 등대가 저 등대인지 모르겠어요. 저기 앞에 저 등대를 말하는 건지. 그래서 아직 들어가서 등대가 있어요. 바닷가에 등대가 있어요. 근데 진짜 봤을 때는 수영도 가뜩이나 못하는데 저 같은 사람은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수영을 할 줄 알아도 물에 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거의 뭐 파도가 엄청나요. 근데 바다 view는 미쳤다는 거. 와, 와, 머리가 진짜 머리 자연 드라이 진짜 너무 잘해주고 있어. 완전 온 머리를 다 막 진짜. 한번 다시 정확하게 스팟을 보고 검색해보고 다시 갑니다. 머리가 산발이야 지금. 한번 다녀올까요? 등대가 너무 예뻐가지고 등대가 너무 예뻐. 앉아볼까? 아, 약간 여기 쉬었다 갈까? 앞에 뭐 포토 있는 건 아니고 저쪽에는 이제 좀 놀려고 저쪽을 이제 다른 저쪽인데 그래도 이건 아니고 아, 멍 때리는 여기가 어디야? 이거는 나무가 나무가 완전 너무 봤어. 여기 오면 내가 봤을 때 연인들 데이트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우와. 근데 여기 앉아가지고 뭔가 사랑의 속삭임을 하며 <laughs> 사랑을 이루고픈 분은 여기로 오십시오. 여기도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우와, 이건 아니다. 너무 스타일 구겨서 내가 가뜩이나 예쁘지도 않은데 이게 뭐야. 돌아가야지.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저쪽으로 빠지더라고. 이 정도 선글라스도 끼고 지금 이렇게 바닷가에 와서 하고 있어요. 진짜 나무 멋있잖아요? 소나무. 소나무가 이렇게 멋있어. 그렇게 해야지 또 안 빠져. 저는 이제 갑니다. 예쁜 꽃 하나 찍어볼까요? 제주도에도 이런 꽃이 인동꽃. 인동꽃 같아요, 제가. 인동꽃. 예쁘죠? 향기도 좋아요. 향수 냄새 나. 대박. 완전 애먹었다, 혼자서. 막 가던 길 다 가보고 아주 난리를 쳤었다네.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요. 벽화를 마을에 이렇게 또 꽃, 예쁜 꽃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죠? 여기를 더 예쁘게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딱 그것만 딱 있으면 되네요. 여기는 경주 포항 지방행정지사청이에요. 여기 앞에 바다 있고 여기 옆에 등대가 있고, 그리고 자전거는 송대말이라고 나오고. 바람 엄청 분다. 뭐 송대말 등대. 송대말 등대. 여기 송대말 등대. 나무가 진짜 예술이다. 나무 예술이고 바다? 바다 빛깔 예술. 저쪽으로 세워놓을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안 되면 대박이지. 돌아갈게요. 아쉽지만 다음에 날씨를 미리 보고 할 수 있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자꾸 안경은 내려가고 머리는 북샘이 되고. 아, 그래도 좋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척사항, 오류, 회관, 오류 이동 회관, 언덕쉼터, 척사항. 저는 밥을 좀 먹고, 확실히 바람을 좀 쐈더니 머리가 아파서 두통약을 먹으려고 했는데 두통약을 안 먹어도 될 듯 싶으네요. 신기한데? 나 아까 머리 많이 아팠거든요. 예. 일단 밥부터. 금강산도 식구경. 이게 발음이 되게 안 돼요. 금강산. 밑에 받침이 있다 보니까 말이 금강산도 식후경? 아무튼 고생 끝에 또 재밌게 구경하고 돌아가요. 언덕길은 힘들다. 근데 이 정도면은 힘든 거 아니지. 이걸 힘들다고 하면 되냐? 뭘 하냐? 어딜 가냐? 안 그러냐?
힘들어. 바닷가의 풍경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풍경 좋아요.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요. 드디어 제발 내가 있을 때 비 오지 않기를. 오늘 계곡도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유명한 계곡도 가봐야 되고 갈 데가 많은데 갈 데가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원 같은 데도 있어요. 여기 잠시 뭔가 공원 같은 곳도 있습니다. 주차장인가? 주차하는 데인가? 주차는 아니겠지? 이런 데가 또 있어요. 여기 오시면. 근데 이제 사람들만 들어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여기 정확하게 어떤 걸 하는지 잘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다시 상계폭포인가? 그 유명한 바다가 또 있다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바다 상황이 조금 지금 이래가지고 스노클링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